신중히 판단하라고 해서 판단은 본인들의 권한과 책임하에 하라는 그런 취지였습니다. 네.
이거는 문해력의 문제이지 않습니까? 이건 법률적인 해석의 문제도 아닙니다. 중앙지검에서는 수사검사, 공판검사, 차장, 중앙지검장까지 다 항소하겠다는 의견이었고 대검에서도 그걸 수용해서 항소하겠다라고 법무부의 의견을 구하는데 거기에다가 신중하게 판단하라고 그러면은 항소하지 말라는 얘기지 그게 어떻게 신중하게 판단하는 얘기로 들리겠습니까?
저는 뭐 장관
자, 구체적으로 제가 한 번 더 묻겠습니다. 자, 11월 6일 분명히 장관님 얘기를 하셨어요. 11월 6일에 신중히 판단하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11월 7일에 또 들었어요. 이 얘기를. 또 신중히 판단하라고 그랬다는 겁니다. 자, 11월 6일에 신중히 판단하라고 해서 검찰에서 충분히 신중히 판단해서 11월 7일에 다시 항소하겠다는 의견을 올렸습니다. 근데 거기다가 신중히 판단하라고 또 얘기를 하면은 항소하지 말라는 얘기죠, 그게. 그렇지 않겠습니까?
물론 뭐 받아들이는 쪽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은 존경하는 의원님, 이게
받아들이는 쪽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지시를 하신 장관님 의중에도 그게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11월 6일 날 신중히 판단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11월 7일에 다시 또 항소하겠다는 의견이 올라와서 정말로 신중히 판단하라고 알아서 하라는 그런 의미로 지시를 했다라면은 알았다라고 끝내야죠. 근데 거기다 다시 또 신중히 판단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건 하지 말라는 얘기죠.
의원님, 이 건에 관련해서 뭐 국민적인 이목을 받고 있는 그런 사건 아니겠습니까? 정치권의 관심도 많고 다만 저는 그 과정에서 검찰이 장관의 지휘에 따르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갖고 있는 권한과 책임에서 판단하기를 저는 바랬습니다. 사실은.
그랬으면은 말씀하지 말았어야죠. 검찰이 알아서 판단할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신중히 판단하라는 얘기를 두 번이나 합니까?
신중히 알아서 판단하라고 해서 그렇게 알아서 했으면 사실 이게 문제가 되는 사건은 아니었습니다. 네.